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췌장암. 무서운 병이지만 평소 식단에 조금만 신경 써도 충분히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췌장암 발병률을 낮추는 핵심 영양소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건강루틴. 첫 번째는 엽산입니다. 엽산은 세포의 디엔에이를 복구하고 손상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엽산 섭취가 부족하면 암 위험이 커질 수 있으니 시금치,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와 콩류를 충분히 섭취해서 췌장세포를 보호하세요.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. 비타민 D는 면역세포를 조절하고 암세포의 무분별한 증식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일수록 췌장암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햇볕을 쬐거나 연어, 버섯 등으로 충분히 보충해주세요. 마지막은 셀레늄과 비타민 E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. 이들은 췌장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만성염증과 암 발생을 막아줍니다. 견과류, 통곡물, 브로콜리 등을 꾸준히 섭취해서 췌장을 보호하는 방패를 만드세요. 엽산, 비타민 D, 그리고 항산화 성분. 이 세 가지 영양소로 췌장암 걱정 없이 건강한 삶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.